자, 안녕하세요. 뉴비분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가이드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그냥 여기 메인 퀘스트 따라가면서 챙겨야 할 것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냥 이렇게 퀘스트만 진행을 해도 레벨업을 손쉽게 할 수 있어요. 일단은 캐릭터를 생성을 하시면은 메뉴에 보시면은 여기 시야라고 있거든요. 맨 아래. 이쪽에 후원 코드를 등록합니다. 제 후원 코드 등록할게요. 이렇게 후원 코드를 등록하면은 이제 이 BJ한테 후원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만약에 후원을 하고 싶지 않아도 초회에는 무조건 등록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 보상을 줍니다. 우편으로 바로 뽑기권이 와요. 그래서 다 받아주시고 뽑기를. 자, 우리 쿠폰은 메뉴를 눌러가지고요. 설정 들어간 다음에 계정에 가면은 이쪽에 쿠폰 입력이 있어요. 쿠폰 입력 누르셔서 쿠폰 차례대로 입력해줍니다. 이제 우편함을 보면은 뭔가 엄청 많아요. 근데 일단 이게 다 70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이제 70으로 달릴 거예요. <clears throat> 즉시 이동을 바로바로 누르면서 빠르게 밀어줍니다. 여기 보면은 빨간 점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벤트 탭에 있는 것들을 다 받아줍니다. 성장 지원 상자를 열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은 성장 지원 장비랑 변신 체험권을 줘요. 이 체험권은 아까 그 변신 퀘스트를 하기 전에, 하고 나서 쓰는 거를 추천합니다. 얘를 다 장착해주고요. 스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는 덱스를 먼저 찍어주면 돼요. 올 민첩에다가 나머지는 거의 힘으로 가긴 하는데 다크아이 같은 경우에는 INT를 찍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렙업 할 때마다 보이는 보상 들어가가지고 성장 지원 버프 꼭 확인하고 받으면서 렙업 하세요. 자, 이렇게 렙업 하다가 40을 찍으면은요, 이제 1차 승직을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승직을 하고 나면은 대충 레벨이 40이기 때문에 여기 이제 이게 열렸을 거예요. 메뉴 가가지고 퀘스트에 보면은 1일 퀘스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시간대가 다 다른데 240분만 완료를 할 거예요. 바로 그냥 즉시 완료해주시고 갱신 한번 하고, 얘 경험치가 제일 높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2번 다 완료를 하고 나면은 경험치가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45죠. 자, 이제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그 가상수련장 같은 걸 이용해가지고 레벨 50을 찍었어요. 50을 찍으면은요, 또 보상들이 있습니다. 경험의 비전서라는 거. 책이거든요. 네, 바로 70 점핑하는 비전서를 줍니다. 가방에 있는 이 비전서를 사용해서 바로 70이 될 수 있어요. 70이 되고 나면은 이제 아까 받았었던 그 쿠폰들을 모두 오픈할 수 있죠. 다 사용해줘요. 일단 이제 70을 찍었으면은 이제부터 시작인데, 메뉴에 보시면은 퀘스트에 2차 승직이라는 게 있어요. 이 2차 승직 퀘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 조건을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계급 리터 5단 이상을 달성을 해야 돼요. 이거는 이제 종족 임무를 하거나 아니면은 상대의 종족을 잡았을 때 올릴 수 있는 거거든요. 어디서 보냐면은 여기 캐릭터 가시면은 계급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얘를 일단은 메뉴 가셔서 임무 가셔서 종족 임무를 모두 받으신 다음에 이것부터 깨면서 리터 계급을 올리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것들 대부분 혼자 가능한데 슬레이어 보스만 조금 어려워가지고 종족 채팅에 슬보 잡자고 도움을 요청하면은 금방 잡을 수 있을 거예요.